오, 한국인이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우사 비고. 올려봐. Nice. <laughs> 클래스가 다르다고 지금. 어? 우리의 클래스가 지금. 어? 딱딱 딱딱 떨어지잖아 지금. 어? 서로.
Keepers! Keepers!
아, sorry. Nice. 어이? 아, 이거 의수 없는 사람 이거 미치겠네 이거. 어? 의수가 없어서 못 잡는 거야 뭐야 이거 대체. 어? <laughs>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 왜 안 주워? 어? 지워버리겠네. 아, 이씨, 아이씨, 왜 우사. Nice. Nice. 아, 까비. 형님. 됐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 nice. <laughs> 저 뭐야 저거.
Well played.
<laughs> 저 뭐야? <laughs> 저 왜 안, 쟤는 왜 안 좀, 야, 안 잡혔냐? 개웃기네 진짜. 야, 충격 받았다 쟤. 아, 만났네. 뭐야, 어디 갔어? 가자, 가자. 와, 씨, 까비, 까비. 어? 우와! <laughs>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laughs> Nice. 올려봐. <laughs> 어, 네, 튕겼다, 튕겼다, 튕겼다. 아씨, 잘못 또 삐꾸 났네 이거. 아, Nice. 슛. Nice. <laughs> 패스 또 삐꾸 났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패스 요청할게. 어, 그게 낫겠다. Nice, nice.
내놔 이씨. <laughs> 이거 거든. 어. <laughs> 자, 어처구니가 없다 진짜 게임이. 우사. <clears throat> 와, 이게 안 받아져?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어쩔 건데 니가. <laughs> 노다음에 빈다. Nice! Nice nice! 아, 깔끔했다. 아, 좋습니다. 다음. 아, 좋습니다. <laughs>